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킬러입니다. 저 오늘 아크릴을 보도록 할게요. 일단 아크릴이 오늘 육 점 오 퍼센트 이제 상승세가 나와주면서 엔엑스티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일단 오일선을 돌파하지 못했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이 밑에 있는 라인, 그죠? 이 라인을 좀 그나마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아크릴 같은 경우에는 내일 일 개월짜리에 대한 락업 물량이 좀 풀리는 날이기 때문에 내일 일단 시가부터 정말 중요할 거예요. 시가에 대한 움직임을 우리가 잘 파악을 하고 확실하게 대응을 하긴 하셔야 되거든요. 내일 시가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아크릴 관련해서 일단 일 개월짜리에 대한 락업 물량이 얼마나 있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 개월짜리에 대한 락업 물량이 지금 칠십육만 이천 주 정도 쌓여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밑에 이제 이십구만 주, 어, 여기 있네요. 삼십만 주네요. 그래서 삼십만 주가 쌓여있는 모습으로 총 한 백육만 주죠. 음, 백육만 주 정도에 대한 물량이 좀 풀리게 될 건데, 지금 좀 이상한 부분이 어떠한 부분이냐면, 일단 아크릴이 오늘 주가가 좀 급등이 되는 흐름이 나타났죠. 근데 지금 기관계들에서 좀 매수 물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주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투신 쪽에서 매수 물량이 좀 들어와주는 흐름이 나타났는데, 어, 지금 일 개월짜리에 대한 락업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애들이 일단 투신 쪽은 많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아크릴이라고 보면 투신 쪽에 대한 물량은 그렇게 많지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 개월. 컴퓨터가 좀 느리네요. 죄송합니다. 자, 지금 일 개월짜리에 대한 락업 물량을 좀 보게 된다라고 하면, 자, 이렇게 좀 잡혀 있어요. 어, 내용 보게 되면 티그리스 투자 조합, 그죠? 투자 조합이고 엘지전자, 그죠? 엘지전자가 물량을 가지고 있는데 이제 일 년짜리여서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예, 밑에 이제 펀드가 있고요. 투자 조합이 있고 특수관계인이 있습니다. 네, 투자 조합, 투자 조합, 투자 조합. 어, 전체로 보면 투자 조합이 정말 많이 쌓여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볼 수가 있는 부분은 투자 조합 같은 경우에는 보통 금융 투자, 기타 금융 쪽으로 보통 물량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당장 얘네들이 계속해서 매도 물량을 던지고 있다라는 것 자체는 그렇게 좋게 볼 수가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좋게 볼 수가 있는 상황은 아니다. 그래서 내일 어느 정도 얘네들이 물량을 던지게 된다라고 하면 어, 내일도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알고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지금 한 가지에 대한 핵심 포인트가 있어요. 이 락업 물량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정말 브리핑을 많이 하긴 하거든요. 이 락업 물량에 대해서. 근데 락업 물량에 대한 핵심을 좀 많이 빼먹고 드-, 이제 브리핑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게 어떠한 부분이냐면, 일단 아크릴이 일 개월짜리에 대한 물량이 백육만 주가 쌓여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근데 이 백육만 주에 대해서 결론적으로 수익을 보려면 매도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매도를 해야 되는데 매도를 진행을 하기 위해선 누군가는 이 백육만 주를 매수를 해줘야 돼요. 그죠? 매수를 해줘야지만 이 물량을 매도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죠? 근데 지금 당장, 자, 오늘도 거래량이 오십사만 칠천 주, 그죠? 오십사만 칠천 주가 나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거래량을 보게 된다고 하면 수요일 날도 보게 되면 이십칠만 주, 그 전에 이십사만 주, 그 전에 사십팔만 주. 결론적으로 얘네들이 거래량이 좀 나와봤자 오십만 주에서 육십만 주고, 지금 거래량 자체가 백만 주도 채 나와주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결론적으로 얘네들이 이 백육만 주를 매도를 하고 싶어도 못하는, 자, 이러한 상황이 발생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주가를 어느 정도는 끌어올려주면서 끌어올려주면서 어, 시장에서 좀 관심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만큼 시장에서 관심을 받아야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어느 정도 수급이 들어와주는 이러한 흐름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종목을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 이 티엠씨를 좀 보여드릴게요. 이 티엠씨 같은 경우에 오늘이 어떤 날이었냐면 락업 물량이 풀리는 날이었거든요. 자, 십이월 십오일 날 상장을 진행을 했죠. 근데 오늘 날짜가 일월 십오일이거든요. 음, 일월 십오일이기 때문에 오늘이 딱 일 개월짜리에 대한 락업 물량이 풀리는 날인데 오늘 오히려 주가를 급등시켜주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죠? 오늘 칠백만 주에 대한 거래량이 터져 나와주면서 오히려 주가를 급등을 시켜주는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티엠씨 관련해서 뭐 재료를 찾아보진 않았지만 결론적으로 뭐 재료가 나와서 주가를 급등시킨 걸 수도 있겠지만 보통 락업 물량이 나와줄 때는 이렇게 갭하락이 나와주는 이러한 흐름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나온 티엠씨 같은 경우에도 락업 물량이 풀리는 날인데 주가를 끌어올려주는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죠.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죠. 이 흐름 같은 경우에는 결론적으로 세력들, 어, 세력들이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는 이 락업 물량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하고 설거지를 하기 위해서 주가를 끌어올려주는 흐름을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전부터 많이 얘기하죠. 일 개월짜리에 대한 락업 물량이 이날 풀리니까, 이날 풀리니까 어, 세력들이 어느 정도 자기네들에 대한 물량을 털기 위해서 주가를 끌어올려줄 겁니다. 뭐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이 나오죠. 그리고 락업 물량뿐만이 아니에요. 뭐 전환사채, 어, 십이 전환사채, 신주식권 부사채, 그죠? 그리고 뭐 증자를 진행을 했었을 때 뭐 신주가 나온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뭐 전부 다 주가가 올라간다. 이러한 부분이 있는데 이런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이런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고 결론적으로 세력들도 자기 물량을 누군가는 받아줘야 돼요. 받아줘야 되기 때문에 주가를 끌어올려주면서 시장의 관심을 받고 그만큼 주가를 뭐야 끌어올려주는 이러한 부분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아크릴 같은 경우에 지금 당장 흐름으로 봤었을 때 어, 내일을 시가에 대한 흐름 자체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정말 중요한 만큼 아크릴 관련해서 지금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밑에 구간에 추매 타점 잡아야 돼요. 무조건 추매 타점 잡아야 되기 때문에 아크릴 같은 경우에 지금 물려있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그냥 아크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 아크라고 두 글자 문자 나, 나, 남겨주시면 내일 제가 이제 시가부터 음, 보통 한 여덟 시 삼십 분, 여덟 시 한 사십 분 어, 이때부터 여러분들에게 이제 브리핑을 좀 남겨드릴 거고 타점까지 좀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이런 흐름 나왔을 때 확실하게 대응을 할 수 있는 이러한 부분을 좀 실시간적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실시간적으로 대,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이러한 부분 반드시 좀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일체 드리고 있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여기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아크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추가적으로 텔레그램 방도 좀 같이 운영을 합니다. 이 텔레그램 방에서는 이 장마감 브리핑이라든지 어, 종목에 대한 브리핑 이러한 부분도 꾸준하게 남겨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좀 필요할 수 있는 이러한 종목에 대해서 꾸준하게 브리핑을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까지 하나하나 브리핑 남겨드리면서 어, 지금 확실하게 좀 대응 전략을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텔레그램 방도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제 운영을 하고 있고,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은요, 저희 투자 리포트 삼육오 채널 있죠. 여기 채널에 영상, 영상 하단 보시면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넣어놨거든요. 이 링크를 넣어놨으니까 이 링크 클릭하시고 밑에 이제 조인 채널이라고 뜹니다. 이 조인 채널 클릭하시고 이렇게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일체 드리지 않는다. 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아크릴 관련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내일 어떤 흐름이 나와주냐에 따라서 정말 중요해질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이 아크릴 관련해서 지금 당장 뭐 내용을 보게 된다라고 하면 얘네들은 이제 에이아이 관련된 내용을 좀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죠? 에이아이 관련된, 그리고 의료 physical 에이아이 관련해서 이러한 부분이 나타나고 있는데, 결론적으로 얘네들이 physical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어, 지금 흐름 자체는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그러니까 재료적인 부분이 그냥 무작정 나쁘다라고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이번에 이제 씨이에스에 대한 기대감이 원래 컸잖아요. 그러니까 에이아이랑 로봇 관련해서 씨이에스에 대한 게, 기대감이 굉장히 컸는데 어, 생각보다 씨이에스에서 엄청나게 이슈를 만들어내진 않았어요. 어, 엔비디아 측에서도 엔비디아 젠슨 황이죠. 젠슨 황이 physical 에이아이에 대한 내용을 언급을 했지만 어, 지금 아크릴의 의료 physical 에이아이 이거에 대해서는 엄청나게 부각을 못 받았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엔비디아가 언급한 physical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로봇, 그죠? 로봇 두뇌 역할을 하는 physical 에이아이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의료 physical 에이아이에 대한 내용을 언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살짝 부각을 못 받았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당장 이제 physical 에이아이에 대한 중요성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고, physical 에이아이에 대한 내용 이 부분이 점점 이제 시장이 커질 거거든요. 커질 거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로봇 쪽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은 맞지만 physical 에이아이에 대해서 이제 추후 이게 의료 쪽, 이 의료 쪽으로도 충분하게 나와줄 수 있는 부분이 분명하게 생겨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으로 저는 폭발적인 성장이 한번 일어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는 만큼 어, 아크릴 관련해서 우리가 확실하게 어, 좀 체크를 하고 대응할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아크릴 같은 경우 뭐 공급 계약 같은 것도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아크릴 관련해서 진짜 정말 많은 내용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아크릴에 대해 지금은 정말 답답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건 맞지만 어, 추후 얘네들에 대한 성장세를 반드시 좀 집중을 하면서 우리가 대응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아크릴 관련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아크릴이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어, 추가적으로 제가 영상을 찍다 보면 이렇게 화살표로 나오는 지표가 하나가 생겨요. 그래서 이 지표에 대해서 뭐냐 하는 이제 문의가 정말 많이 들어오는데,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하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고요. 이 지표로 인해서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면서 이제 수익을 좀 챙겨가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이 지표를 여러분들이 전부 다 이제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고요. 어, 실제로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이전에 여러분들 타점을 좀 잡아드리면서 어, 꾸준하게 좀 수익을 안겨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화살표가 뜨는 거 체크를 하고 제가 구간을 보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드리면서 타점까지 좀 제공을 해드리는 어, 이러한 지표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 지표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린다라고 좀 말씀드렸고, 펩트론뿐만이 아니고 이 젬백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자, 타점을 좀 잡아드렸었던 어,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펩트론 관련해, 아, 젬백스 관련해 가지고 요때도 이만 팔천오백 원 타점을 좀 잡아드린다 라는 부분에서 말씀드리면서 화살표가 떴었을 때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남겨드리면서 타점까지 좀 공유를 해드렸었거든요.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 에이치티에스 기준으로 우클릭하시면 요게 이제 수식관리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수식관리자를 좀 누르시고, 자, 이 화면이 뜨면 새로 만들기 있죠. 여기 새로 만들기, 이걸 누르신 다음에 지표 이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세력, 세력 킬러 해가지고 어, 요렇게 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지표명으로 정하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제가 보내드리는 이 수식, 어, 수식을 여기다가 이제 복사 붙여넣기 해 두시면 어, 저처럼 이렇게 화살표가 뜨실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수식, 수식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음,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이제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부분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표 관련해서 생각보다 좀 타점은 되게 잘 나와요. 잘 나오고, 어, 실제로 여기 실시간 종목조회 순위를 보시게 되시면, 오리엔탈 전공도 보시게 되시면 어, 타점에 대해서 여기 화살표가 반대로 나오는 거는 매도 타점이에요. 매도 타점, 뭐 매도 타점, 매도 타점 이렇게 나오는데, 어, 세진중공업도 동일합니다. 매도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이 부분도 동일합니다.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클로버도 동일해요. 자, 이런 식으로 매도 타점 이렇게 나오는데, 어, 결론적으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백 퍼센트 정답은 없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백 퍼센트 정답은 없습니다. 그러면 세진중공업 관련해서 뭐 화살표가 처음 떠졌을 때 이 구간을 보시게 되시면 와, 대박이다, 너무나 좋은 지표다 라고 생각할 수 있, 있겠지만, 여기를 보시게 되시면 이 매도에 대한 지표가 떴는데도 불구하고 더 올라가죠. 이러한 부분을 보게 된다고 하면 살짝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이 차트에 대한 기술적인 지표, 그죠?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참고를 하시면서 여러분들 매매를 좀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백 퍼센트는 없어요. 어, 지표에 대해서 저도 사용을 하고 있고 실제로 잘 써먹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지만, 어, 백 퍼센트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떠한 지표, 뭐 볼린저 밴드라든지, 그죠? 그리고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이러한, 어, 지표라든지, 그리고 알에스아이라든지 엠에이씨디, 이러한 부분 같은 경우에도 백 퍼센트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이러한 지표로 인해서 백 퍼센트 승률을 자랑을 하면 우리나라의 주식 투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전부 다 부자가 되셨을 거예요. 근데 이 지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매매를 진행을 하면서, 어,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는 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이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수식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어, 꾸준하게 체크를 하면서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타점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이제 T 또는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추가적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제가 지금 보고 있는 테마가 바로 로봇이에요. 로봇. 지금 이제 두산 로보틱스, 그죠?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뭐 클로봇이라든지, 그죠? 클로봇이라든지, 어, 일렉트로닉, 뭐 이러한 종목들, 이러한 종목들은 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티엑스알 로보틱스라든지 이러한 종목들, 어, 급등 패턴을 좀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로봇 관련해 가지고 이러한, 어, 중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급등 패턴을 보여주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대장주 같은 경우에는 두산 로보틱스라든지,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지금 당장 이러한 중소형주가 먼저 올라가고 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어, 어느 정도 추가적인 상승 패턴이 나와줄 겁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나와줘야지만 이제 테마에 대한 순환매가 돌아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제가 보고 있는 거는 일 번 바이오, 바이오 테마를 좀 집중해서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 로봇 관련해서 좀 중요하게 보고 있거든요. 이 두 테마에 대해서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주력주로, 이 주력 종목으로 좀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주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이 두 종목 관련해서 확실하게 좀 타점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렸던 이러한 펩트론과 젬백스처럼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확실하게 좀 타점을 잡고 이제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지표, 지표 또는 주력이라고 두 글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